자, 오늘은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광채가 비치는 삶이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복음에 대하여 무지한 사람은요, 복음의 깊이가 없기 때문에 복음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들이 복음에 대한 이 무지에서 벗어나려고 우리가 몸부림을 쳐야 할 이유는요, 자, 우리가 복음을 듣고 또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가르쳐야만 세상의 사람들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예배나 기도나 봉사, 또 선교, 섬김, 교육, 교제, 그리고 설교는요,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것들이죠. 그러나 생명의 역사는요, 반드시 복음과 연결이 돼야 살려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일 무엇이든지 복음 중심이 아니면 생명의 역사는 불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 그게 복음이잖아요. 그런데 그 복음은요, 생명과 썩지 아니할 영원함을 드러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무지하게 되면요, 그렇죠, 돌이킬 수 없는 길을 우리가 갈 수가 있어요. 그게 뭡니까? 예수를 떠날 수도 있어요. 교회를 떠날 수도 있어요. 믿음을 포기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요, 복잡한 삶을 살려고 하지 마세요. 오직 복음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이 아니면 혼란스럽고 흔들거리며 절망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은요, 복음이 중심이 되면 복음의 광채가 비춰지고요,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자, 그렇다면 복음의 광채가 비춰지는 삶은 과연 어떤 삶일까요? 첫째는요, 오직 진리를 나타내는 삶입니다. 자, 주보 가운데로 보시면 말씀들이 쭉 나와 있죠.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아멘. 자, 바울은 두 종류의 복음을 말하면서 복음이 가려진 사람과 복음이 열려져 있는 사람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이 가려진 사람은요, 망하는 사람들이고, 반면에 복음이 열려진 사람은요, 복음의 광채가 비춰진 사람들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이 둘 중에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복음은 오직 진리라고 하는 사실에 아주 확신을 했고 또 확신 있게 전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이 절 나와 있죠. 같이 봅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오직 진리라고 하는 건요, 혼합되거나 첨가되지 않는 아주 절대적이며 아주 확실성으로 충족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그러므로 이 성경에 말하는 진리는요, 누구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와 진리는 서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분리시켜 생각하는 것은요, 잘못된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오십구 절에 보면요, 예수님과의, 예수님과 유대인과의 어떤 진리 논쟁이 일어납니다. 그 진리 논쟁에서 예수님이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그러니까 진리를 아는 사람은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강력하게 선포를 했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은요, 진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자유가 무엇인지를 그들이 알지 못했어요. 그저 조상대로 오랫동안 내려오던 자기 조상이었던 아브라함, 그것이 자기들에게 전부였어요. 자, 예수님은 삼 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자신이 진리이고 그리고 말씀이 진리이고, 자, 이런 사실을 아무리 전해도요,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직 아브라함만 생각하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뭡니까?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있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돌을 들어서, 아니 아브라함보다 먼저 전에 있었다고 하니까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치려고 했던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유대인들의 잘못 때문이요, 예수님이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부정한 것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자, 유대인들은 진리와 이 복음에 대해서 무지했기 때문에 결국 뭐예요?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믿지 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답해야 합니다. 예수, 진리, 복음은 하나의 연결입니다 라고 우리는 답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의 사람이 진리의 사람이고, 여러분, 진리의 사람이 바로 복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도 우리 안에 자유함이 없어요. 쉽게 말해서 어떤 율법에, 어떤 전통에, 어떤 카르텔에, 어떤 조상들의 유전에 갇혀 있다면요, 여러분, 그 사람은 진정한 진리, 진정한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예수 중심의 사람이 아니라면요, 여러분 그 사람 자체도 복음에 무지한 사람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에 봤던 이 고린도서 사 장 이 절에서 오직 진리를 나타내는 것이야말로 전부라고 하는 사실을 바울이 고백을 했는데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직 진리를 나타내는 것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주님이 말씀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진리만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요, 아주 의도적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타내기 위한 고백을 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나와 있죠. 같이 봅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음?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과거에 이 진리를 모르고 행했던 지난날의 과거를 부끄럽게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했던 자기 자신의 그 잘못됨을 알고요, 이제는 오직 그 진리, 진리를 나타내는 일에 자신을 바쳤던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에 무지한 사람들은요, 오직 진리를 고수하려고 하지 않고요, 자꾸 이성적으로 또는 합리적으로 자꾸 접근하기 때문에 오직 예수나 오직 진리를요 고백하지 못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반면에 복음의 광채가 비춰진 사람은요, 오직 진리만을 나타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너무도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고백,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다 복음의 광채가 비춰진 사람으로 오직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임을 고백하면서 그 예수, 그 진리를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옆 사람 좀 인사하세요. 오직 진리이신 예수만을 나타냅시다. 두 번째는요, 우상을 확인하고 분별하는 삶입니다. 자, 우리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서 항상 다루는 성경의 중심 주제 중에 하나가 뭡니까? 우상숭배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상을 세상의 신이다라고 부르고 있어요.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 별지 봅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여러분, 세상은요, 온갖 우상들로 가득하고요. 그 우상들은요, 사람들의 마음을 혼잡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사람들의 마음, 사람들의 눈을 멀게 만든다고 하는 사실이죠. 자, 그러므로 찬란한 복음의 광채에 빛된 삶으로 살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우상으로부터의 단절을 우리가 선포를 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삶을 실패하게 만드는 그것이 바로 우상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세상의 신이라고 불리는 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왜 사람들의 마음은 우상 숭배에 쉽게 미혹이 되게, 미혹이 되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상 숭배가 뭐 과거에는 아주 강력하고 뭐 거친 모습의 상을 가진 어떤 신상 같은 것을 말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을 인간의 지배자로 또는 종교의 대상으로 만들어 숭배하는 그런 행위였어요. 자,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죄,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자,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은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만들고, 그러니까 신상 숭배하는 것을 제일 계명에서 그게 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반면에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는 우상 숭배는 뭡니까? 우리 인간을 지배하려는 지나친 욕망, 탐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상 숭배는 우리들의 마음과 정욕과 갈망, 동경, 그리고 탐심으로 사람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통제해서 결국 우상의 삶이 결국 자기 자신의 주인이 되어서 그 사람을 파멸로 이끌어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 숭배를 잘 설명해주는 신약 성경에 네 곳이 있어요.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삼십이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갈라디아서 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요, 무엇이 우상인지를 우리가 깊이 깨달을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들 하여금 우리 자신도 모르게 예수 외에 다른 무엇이 있어야만 행복하다고 느끼게 만들고요, 우리를 종노릇하게 만드는 우상숭배의 삶을 우리가 어때요? 과감하게 버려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현대인들은요, 너무나 많은 이 우상에 둘러싸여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에 대한 이 분별력이 약해져서 진짜 교회에 나오기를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고, 점점 약해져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사 절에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단호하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닮으시고 완성이 되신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나 우리는 인간의 본성이라는 이 우상에 이끌려서 우상숭배에 마음을 빼앗겨감으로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이 아니라 우상의 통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마다 우리 예레미야서 보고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그들의 본성으로는 뭐예요? 우상을 섬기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이 아니라 우상의 통제를 받고 살아가는 그 삶을 우리가 정리하고, 그래서 이 우상에 대한 분별력을 가지고 나를 삼키려는 이 우상의 세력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광채가 비춰진 사람은요, 우상의 지배를 받지 않고 분별하며 싸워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뺏으려는 습관, 어떤 쾌락, 어떤 만족의 우상으로부터 벗어나서 생명의 원천이 되시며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기쁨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갈망함으로 여러분들이 복음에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에 대한 무지는요, 결국 우상의 지배를 받게 만들지만 복음의 광채가 비춰진 사람은요, 우상의, 우상을 지배하도록 강력한 힘이 성령의 능력으로 주어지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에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우상을 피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 인사하세요. 우상을 분별하며 싸워 이깁시다. 마지막은요, 예수를 전파하는 삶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 같이 봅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자, 복음의 무지를 벗어나서 복음의 빛을 나타내는 길은요, 자, 세상의 신인 사람의 마음을 혼미케 하는 우상을 제거하는 것이 그게 끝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진리를 나타내는, 어때요? 복음의 적극성에 우리가 참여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들이 분명하게 무엇을 전해야 할지를 아주 분명히 또한 알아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전파할 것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고 바울 사도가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조심해야 할 것은요, 이 복음을 다루는 태도인데, 자, 복음을 우리가 깊이 안다고 하면서 복음을 소홀하게 여긴다든지 아니면 자기 자신의 의를 드러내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요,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남용하는 사람이고 복음을 폄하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두려운 마음을 갖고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자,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나와 있죠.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왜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철저했을까요? 바울은요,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오히려 자기 자신이 버림을 당할까를 두려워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의, 자기 자랑, 자기 과시, 자기 우월에 너무 집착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이제 영적 문제가 일어난다 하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여러분, 우리들에게 언제 영적인 문제가 일어날까요? 처음 예수를 믿, 믿었을 때 영적인 문제가 일어납니까? 아니면 예수를 믿는 기간이 오래 지나서입니까? 그런데 대부분은 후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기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자기 자신을 드러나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야 하는데 결국 뭐요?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인데. 그래서 바울은요, 복음의 깊이가 있는 삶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 되신 예수를 알면 알수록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일에 몸부림을 치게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태도와 함께 여기 오 절에서는요, 복음의 주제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의 주제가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예수를 위해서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울 사도가 이 복음에 대해서 아주 깊이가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인데, 바울에게 있어서 언제나 여러분, 예수는 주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요, 주인이 아니라 종된 모습으로 교회를 섬겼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이게 뒤바뀌는 경우가 많잖아요.
모든 것이, 모든 것에 있어서 자신이 주인 되려고 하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의 핵심이 과연 무엇입니까? 여러분, 복음은 자신이 소유하거나 자신의 보호, 자신의 방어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그건 잘못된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하잖아요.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에 그러면 무엇이나 거치려를 하나 참으로나 무슨 방도라든지 전파되는 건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요, 복음을 수단이나 방법으로 여기지 않고 언제나 이 복음을 중심으로 믿었다고 하는 사실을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 바울 사도에 있어서의 최우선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복음 되신 예수, 그리고 그 예수와 자신과의 관계는요, 철저하게 질서 안에서 세워져 있었고, 복음을 위해서라면 자기 자신은 버려진 존재로 여기면서 그 사역을 사도 바울이 감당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 복음의 광채가 비춰진 깊이가 있는 사람은요, 절대로 복음보다 자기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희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에 자신을 바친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 복음에 대한 무지와 복음의 광채가 비춰지는 믿음을 이 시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점점 교회에서 듣기 싫어하는 내용이 사실 뭡니까? 이 복음에 관한 내용이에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며 계속해서 몸부림치는 이유는요, 결국 뭐예요? 사도행전 교회, 성경적인 교회를 세워보려고 하기 때문에 또 외치는 거예요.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십 절 나와 있죠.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는 보배를 닮은, 보배를 담은 질그릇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보배를 담은 질그릇 교회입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역사들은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지 않고 여기 고린도서 사 장 칠 절에 그랬잖아요. 심히 큰 능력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복음적인 그런 복음 중심적인 교회가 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야만 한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혼잡케 하는 지금 이 시대의 역사는 우상의 세력들을 다 제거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교회를 저와 여러분이 세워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또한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영광스러운 교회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복음의 깊이를 더해가며 복음의 빛을 드러내는 예수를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